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도 학교 가기 전에 같이 준비해요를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한번 켜봤고요. 요즘에 진짜 상황이 너무너무 안 좋아져서 저도 좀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연구실 출근을 좀 계속 하고 있기는 하거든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좀 중요한 기간이기도 하고 그래서 최대한 조심을 하면서 연구실에 나가고 있습니다. 출근하시는 분들 다 걱정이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서 오늘도 나가기 전에 같이 준비해요 한번 찍어보고 출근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온도라는 브랜드의 구절초 수분진정 에센스 사용해줄게요. 저도 이 브랜드는 이번에 처음 본 브랜드거든요. 근데 이 브랜드가 전남 화순에 사라지고 있는 구절초를 업사이클링해서 비건 화장품으로 만든 그런 브랜드라고 해요. 제가 요즘에 되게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연구 주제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해가지고 되게 의미가 좀 있다고 생각해서 써보게 됐는데 제품 자체도 정말 좋더라고요. 저는 일단 오늘 한 2번 정도 레이어링을 해서 발라줄 거거든요. 약간의 콧물 제형 같은 느낌이라서 이렇게 매끄럽게 발라주면 됩니다. 이게 마을에서 생산한 그 구절초라는 꽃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판매가 많아질수록 마을 소득이 높아져서 더 많은 꽃을 심을 수가 있게 된대요. 아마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구절초라는 성분은 처음 들어보실 것 같아요. 저도 진짜 딱 듣자마자 구절초가 뭐지? 이랬거든요. 구절초가 국화과인 걸로 알고 있는데 항염이랑 진정이랑 항산화 효과가 입증된 그런 야생화라고 하더라고요. 되게 좋은 꽃인데 지금까지 안 알려져 있는 게 엄청 신기했어요. 저도 민감성 피부라서 사실 제품을 그냥 막 테스트해보지는 못하거든요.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성분이 되게 특이해서 조금 더 살펴보니까 생리통이나 자궁질환 같은 거에도 효과가 있어가지고 약재로도 사용을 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제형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콧물 제형이라서 그냥 이렇게 손으로 바르기에도 되게 좋고 레이어링해서 사용하면 수분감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에센스라서 흡수도 되게 빠르고 끈적임이 막 남는 편이 아니라서 그런 점도 되게 좋았어요. 요즘 같은 날씨에 특히 좀 첫 단계에서 여러 번 레이어링해서 수분 채우기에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 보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또 성분도 되게 생소한 브랜드라서 괜찮을까 싶었는데 사용을 해보다 보니까 제품도 되게 괜찮고 의미도 좋고 해가지고 이렇게 소개를 드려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온도 크림도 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이것도 요즘에 메이크업하기 전 단계에 좀 사용을 해보고 있거든요. 되게 가벼운 제형이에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런 제형인데 두 개를 같이 사용하면 궁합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가벼우면서 좀 쫀쫀하게 수분감 올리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제품이 국화과잖아요. 제가 지난번에 티트리 성분 말씀을 드리면서도 티트리가 되게 고양이에게 좋지 않은 성분으로 알고 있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아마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국화과가 고양이에게 그렇게 좋은 성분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쓸 때도 최대한 반지가 제 얼굴 근처에 오지 않도록 이거를 혹시나 거나 이러지 않도록, 향을 맡거나 이러지 않도록 좀 주의를 하고 있습니다. 향도 조금 있거든요. 되게 뭔가 꽃향 같은 게 나는데 향이 진짜 좋기는 한데 아무래도 좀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그런 부분도 주의를 하시면 좋으니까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지금 기초는 이렇게 좀 촉촉하게 다 마무리가 됐고요. 두 개 조합이 되게 좋아서 이렇게 쓰고 나면 되게 되게 촉촉한 편이에요. 그리고 오늘 선크림은 이거 사용해줄게요. 이거는 셀리맥스의 이번에 새로 나온 선크림인 것 같더라고요. 브랜드에서 보내주셨는데 제 남자친구가 되게 이 선크림에 깐깐한 편이에요. 특히 사용감이 조금이라도 뭔가 꾸덕하다던가 흡수가 잘 안 된다던가 이러면은 바로 좀 별로라고 하는 편인데 이 제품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깐깐해서 보통 남자친구가 잘 맞는다고 하면 저도 잘 맞거든요. 그냥 슥슥슥슥 바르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도 여전히 저의 앞머리에 볼륨감을 넣지 않기 위해서 앞머리는 이렇게 내리고 메이크업을 합니다. 원래 처음엔 진짜 불편했거든요. 저도 이 앞머리를 이렇게 내리고 메이크업을 하는 게 솔직히 편하진 않잖아요. 지금도 막 엄청 편하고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이제 좀 적응이 됐어요. 줌을 조금 더 당겨봤고요. 이제 메이크업을 해보면 되겠죠? 오늘 팩트는 이거 써볼게요. 이거 제가 최근에 브이로그에서 개봉하는 걸 보여드렸는데 이게 제가 리뉴얼된 건 줄 알았는데 아예 다른 팩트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전 버전보다 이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패키지가 너무 괜찮잖아요. 그죠? 또 패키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도 마음에 들었고 제가 지금 쓰는 게 21호 컬러거든요. 컬러도 되게 예쁘고 화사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거를 한 3일 정도 사용을 해봤거든요. 근데 사실 베이스 제품은 하루만 써봐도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알 수가 있거든요. 사용을 해본 결과 이렇게 처음 올라가는 느낌이랑 얇게 올라가는 부분, 그리고 컬러, 뭐 모공 메워주는 부분 이런 거 다 마음에 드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난 후에 코 옆에 뭐 모공 부각이랑 이런 건 아닌데 살짝 끼임이 있더라고요. 근데 정말 살짝 끼임이 있는 정도라서 수정을 해주니까 그 부분은 또 쉽게 잘 수정이 돼서 나름 만족을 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이마는 잠시 들어서 좀 발라줄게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베이스 단계까지는 마무리가 됐고요. 앞머리는 잠시 개봉을 해놓고 눈썹까지는 다 그려볼게요. 그리고 오늘 그거에 앞서서 제가 지난번부터 보여드린다고 했던 이 조합을 아마 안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아마 맞겠죠? 제가 이걸 하도 보여드린다 <laughs> 말을 하고 안 보여드렸어가지고 보여드린지 안 보여드린지 가물가물한데 요즘에 영상을 진짜 진짜 많이 올렸잖아요. 그래서 기억이 정말 가물가물합니다. 이거를 손에다가 이렇게 살짝 묻혀가지고 지금 사용해준 거는 C8번 테팔 테슬? 이라는 컬러예요. 블러셔로 좀 써볼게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레어카인드 제품은 블러셔로 써도 괜찮긴 한데 이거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양손 기법을 이용해서 이렇게 토도도도도도 올려줍니다. 이제 진짜 2주만 지나면 종강이거든요. 2주 맞나? 딱 2주인 것 같아요. 2주만 지나면 진짜 종강인데 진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사실 이번 겨울방학 때는 방학이라도 좀 방학 같지 않을 것 같기는 하거든요. 이제 연구도 좀 시작을 해야 되고 진짜 이제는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연구도 시작을 해야 되고 조금 정신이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방학은 늘 좋으니까요. 그리고 오늘 제가 브로우 사용해 볼 거는 이 아이들인데 이거 치카이치코에서 이번에 브로우가 새로 출시가 됐다고 보내주셨어요. 근데 제품이 진짜 너무 괜찮더라고요. 저는 오늘 애쉬 그레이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제 모발이 지금 좀 어두운 편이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단단하고 잘 안 그려지는 그런 브로우 아시죠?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잘 해야 그려지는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좀 꼼꼼하게 파우더로 눌러주고 발라볼게요. 그리고 제 전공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히 좀 계신 것 같더라고요. 종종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브로우도 그려보면서 얘기를 계속 해볼게요. 엄청 엄청 얇은 이런 브로우입니다. 네, 어쨌든 저희 전공을 되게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저는 지금 심리학을 전공을 하고 있고요. 심리학을 전공을 한다고 하면 단순히 상담 심리 쪽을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보통 학부생 때도 그러잖아요. 너 뭐 전공했어? 이러면 나 심리학 전공이야. 이러면 내 심리는 어떤 것 같아? 이런 <laughs> 질문 제일 많이 하잖아요. 아시죠? 근데 심리학에도 진짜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저는 그중에서도 소비자 광고 심리를 전공을 하고 있고요. 아마 제 오랜 구독자분들은 다들 아시고 계시겠지만 제가 사실 회사를 다니다가 대학원을 오게 된 거거든요. 28살에 대학원으로 오게 된 거라서 엄청 빨리 진학을 결정한 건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회사도 다녀보고 실제로 마케팅 업무를 물론 너무 이제 1년 차도 아니죠. 정말 갓 들어간 신입사원이기도 하고 또 인턴 할 때도 그렇고 그렇게 엄청 많은 업무를 맡은 건 아니지만 마케팅 업무를 좀 실무적으로 해보면서 좀 아쉬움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원래 학부 다닐 때 지금 저희 교수님 수업을 되게 재밌게 듣기도 했고 팀플도 되게 재밌게 하고 그래가지고 좀 소비자 광고 심리학 쪽에 애초에 관심이 좀 많아서 학부생 때도 수업을 한 3개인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저희 과의 교수님이 두 분이 계셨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한 분이 명예교수로 퇴임을 하셔가지고 이제 저희 지금 제 지도 교수님 한 분만 계신 상황인데 어쨌든 네, 그래가지고 저는 소비자 광고 심리 쪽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오늘 아이섀도우는 요거 사용해 볼 건데 엄청 많은 컬러를 쓰진 않을 거예요. 이것도 제가 브이로그에서 보여드렸었는데 컬러가 되게 예쁘거든요. 이런 구성인데 저는 보통 요거랑 요거 정도? 그리고 요거 좀 음영 주는 정도 사용하고 이 펄이 진짜 예뻐요. 사용하기가 좀 까다롭긴 한데 이 펄이 예뻐서 오늘도 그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 컬러 사용해서 베이스를 좀 깔아볼게요. 전공에 대해서 궁금하실까 싶긴 한데 조금 더 얘기를 한 김에 얘기를 해보자면 소비자 광고 심리는 진짜 실제로 소비하는 그런 소비 맥락에서 제 말투가 다소 <laughs> 대학원스러운 용어라도 양해를 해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고요. 이상하게 대학원을 가고 나서 점점 말투가 이렇게 되고 있어요. 자꾸 논문만 읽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구어체가 아니라 문어체처럼 말하게 되는 그런 게 있는데 어쨌든 네, 그리고 이 중간 컬러 사용해서 조금 음영을 더 넣어줄게요. 어쨌든 그런 소비 맥락에서 일어나는 모든 소비자들의 심리나 브랜드 소비자 관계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갖고 연구를 하는 그런 학문입니다. 심리학은 사실 그냥 사례 연구보다는 실험 연구를 더 많이 하는 그런 학문이에요. 진짜 딱 실험을 통해서 완벽히 통제를 한 상황에서 실제 어떤 요인들이 어떤 거에 영향을 미칠까 이런 거를 보는 그런 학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이제 막 공부를 하기 시작한 어차피 그래봤자 아직 석사 학위도 없는 그냥 석사 공부생이라서 정확하진 않을 수 있지만 어쨌든 그런 학문이고요. 그리고 요거 좀 더 발라볼게요. 이건 살짝 펄이 있거든요. 음영만 살짝 줄 거예요. 요 아래쪽에다가만 아이라인을 그리지는 않을 건데 그냥 가이드라는 느낌으로 살짝 음영만 넣어줍니다. 이거를 하고 안 하고가 눈 길이에 또 좀 차이가 있어서 꼭 해주는 단계예요. 어쨌든 관심이 좀 있으신 분들은 관련돼서 찾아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제 채널의 구독자분들의 연령층이 낮은 편이 아니에요. 되게 제 또래도 많고 저보다 좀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실제로 취업을 하신 분들이나 대학원생 분들 뭐 그냥 이제 집에서 가정을 꾸리신 분들이 되게 많이 봐주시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혹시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아주 아주 빠르게 메이크업이 다 되어가고 있죠. 이제 이걸 발라줄 건데 이렇게 엄청 얇은 브러쉬를 가지고 되게 힘들게 퍼서 발라줄 거예요. 이게 펄이 진짜 예쁘긴 한데 도대체 뭐로 발라야 <laughs> 쉽게 바를 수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일단 브러쉬로는 거의 퍼내듯이 발라야 되거든요. 조금 더 줌을 당겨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펄이 진짜 예쁘기는 진짜 예쁜데 펄이 엄청 커요. 보면 엄청 큰 알갱이도 있는데 잘 이렇게 줍듯이 떠가지고 발라줘야 됩니다. 예쁘기는 진짜 예쁜데 바를 때마다 어렵다는 생각을 항상 하는 그런 팔레트예요. 좀 양쪽 다 두꺼운 펄을 조금씩 올려줘야 예쁜데 이 정도로만 펄을 한번 올려볼게요. 그리고 이거 사용해서 일단 제일 옅은 컬러 하나 사용해가지고 애교살 부분 아래 그림자를 좀 줄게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쓸어서 음영도 넣어줍니다. 요즘에 메이크업을 진짜 간단하게 하고 있어가지고 거의 끝났어요, 이제. 코 쉐딩도 제일 옅은 컬러만 사용을 할게요, 오늘은. 오늘도 속눈썹을 한번 바짝 올려봅시다. 뿌리부터 잘 찝어서 올려주시면 돼요.
사실 처음에 제가 이제 공부를 시작했을 때는, 그리고 지금도 좀 마찬가지기는 한데 되게 재미는 있는데 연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리고 연구 아이디어도 좀 잘 떠오르지가 않고. 근데 지금도 <laughs> 마찬가지긴 한데 그래도 확실히 좀 논문을 많이 읽고 공부를 많이 하면 할수록 조금 생각의 깊이가 있다고 아직까지 말하긴 좀 그렇지만 어쨌든 네, 좀 그런 게 생기는 것 같기는 해서 그래도 요즘엔 좀 즐겁게 연구 주제를 찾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요거 사용해 볼게요. 이거 네오젠의 마스카라인데 이게 아마 예전 버전이고 지금은 또 새로 나왔을 거예요. 이렇게 되게 특이하게 생겼거든요. 영상에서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되게 짱짱하게 표현이 되는 그런 마스카라입니다. 오늘 어쩌다 보니까 학교 얘기를 엄청 많이 했네요. 저는 사실 제가 뭘 공부하는지 이런 것까지는 좀 관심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생각보다 그런 부분에도 관심을 가져주셔서 오늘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마스카라를 이렇게 한번 올려봤고요. 앞머리를 다시 좀 내려주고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 두 개를 사용해 볼 건데요. 이거 하나는 아까 사용했던 거 페탈 테슬이고요. 이거는 빌런 베스트인 것 같아요. 둘 다 롬앤의 제로 벨벳 틴트이고요. 일단 이거 사용해서 깔아줍니다. 잘 손으로 블렌딩을 해줄게요. 제가 요즘에 입술 상태가 좀 안 좋아가지고 예쁘게 잘 발릴지를 모르겠네요. 이게 살짝 각질 부각이 좀 있는 그런 틴트이기는 하거든요. 조금 더 발라주겠습니다. 일단 1단계로 이렇게 발라줬고요. 뭔가 왜 이렇게 보여드린 것 같은 느낌이 있죠? 제가 사실 이런 되게 비슷한 류를 많이 보여드렸어가지고 조합이 좀 비슷해 보이실 수도 있어요. 이건 엄청나게 딥한 컬러입니다. 그래서 가운데 쪽에 올리고 블렌딩을 잘 해줘야 돼요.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도 아주 깔끔하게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죠? 저는 그러면 이제 머리가 아직 다 안 말랐기 때문에 머리도 말리고 옷도 갈아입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이 났고요. 이 연보라색 니트랑 입었을 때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메이크업인 것 같아가지고 요즘 되게 잘 하고 다니는 메이크업이에요. 오늘 되게 만족스럽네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입고 학교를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뭔가 제 학업 관련된 얘기를 좀 많이 하게 된 것 같은데 부디 재미있게 봐주셨기를 바라고요. 그러면 저는 이만 학교를 가보도록 할게요. 바이!